어, 왜 안 되지? 여러분, 들어오신 분 안 계신가요? 어, 루다켈리님, 아, 이 채팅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하... 지금 다들 다른 곳에 계신 것 같아요, 여러분. 저도 다시 껐다가. 근데 실시간 빨간색이 잘 안 뜨는데. 여러분, 저 지금 어떡해요? 안 돼서 당황했어요. <laughs> 어, 왜 안 되노? 진짜 안 된다. 진짜 안 된다. 여러분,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저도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. 저도 <laughs> 저도 그 아이패드로 우리 화면을 다른 아이디로 들어가가지고 보거든요. 근데 지금 저도 안 돼가지고. <laughs> 아, 이제 돼요. 저 영롱한 색깔도, 어, 올라칼라니. 어, 저 근데 저, 저 안 돼요. 저는 왜 안 될까요? 저 왜 안 될까요? 저, 저조차도 안 돼요. 저조차도 이게 원래 빨간색으로 바뀌어야 되는데 안 바뀌고 있어요, 여러분.
아, 참. 아, 어, 됐다, 됐다, 됐다. 이제 됐다, 이제 됐다. 요, 요거, 요거죠, 요거, 요거. 네, 됐다, 됐다. 됐는데, 여보, 이제. 어? 저만 안 되나요?
이동하라고 했는데
어, 어. 이동하라고 다 해줘. 여기서 다 나가라고 해줘.
안 되는 사람.
빨간색 실시간 딱지가 붙은 걸로 오시라고 해야 돼요, 여보. 알았지? 아, 여러분. 저 힘들었어요, 방금. 엄청 혼란스, 대혼동의 시간이었네. 그죠? 아니, 여기서는 이렇게 있으시면 돼요. 지금 서른여덟 명 있는 방에 있으셔야 됩니다. 자, 여러분. 저는 엄청 조금 남은 다 녹은 커피를 좀 마실게요. 헉, 스낵 또 보내셨어요. 진짜. 스튜디오님 감사해요. <laughs> 아, 저는 오늘 몇 가지 색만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, 이거는 스물네 색 통이거든요. 이십사 색만 제가 그냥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뽑아왔어요. 아직 이 그 겉싸기도 하나도 없고, 그런데 그러니까 핑크색이 이것만 있는 게 아니에요. 핑크색 계열 말고 연보라, 보라 계열도 있거든요. 그리고 초록색도 사실 초록색도 이거보다 더 많아요. <laughs> 그리고 약간 하늘색 계열도 진짜 막 난리 나거든요. 진짜 완전 다 난리 나요. 근데 아마 이거 두 색깔 중에 하나는 이게 조금 비슷하긴 한데 둘 다 이쁘긴 이뻐요. 그래가지고 근데 이게 색칠을 해봐야지 알거든요. 이 느낌의 차이를. 그리고 이 화면으로는 좀 잘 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막 그 대표님한테 저 이거 좀 싸가서 우리, 우리 드로잉 화원 회원님들 좀 보여드리면 안 돼요? 하니까 어, 가져가세요, 가져가세요 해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찾아왔어요. 여러분 제 책상 진짜 더럽죠? 여기 하얀 책상인데 맨날 여기서 오일파스텔 해가지고 여기 그냥 원래 그냥 이 오일파스텔 천국 막 이렇게 찍찍찍 그어져 있는 이거를 그냥 놔둬요. 갑자기 급 화면에, 급 화면에 좀 더러워 보여가지고.
자, <laughs> 저는 오늘 여러분들과 재밌는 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더 많은 색깔들이 많은데 그냥 오늘 일단 여러분들이 좀 갈증을 느끼실 만한 그런 색들을 먼저 좀 가지고 왔어요. 아, 너무 오랜만이요. 안녕하세요. 이게 근데 좀 이렇게 그 불빛에 봐야 정확한 색깔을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보면은 좀 어둡게 나온다 해야 되나? 약간 이렇게 훨씬 밝아요. 자, 한번 색깔들을 좀 보여드려 볼게요. 아직 얘네는 넘버링도 없고 어, 색깔 하나하나의 이름도 제가 아직 다 못 정했어요. 그리고 오늘 저는 얘네를 이렇게 손에 쥐고 해야 돼가지고 엄청 제 손이 더러워질 예정이에요. 그쵸 여러분? 그럴 것 같죠? 그래서 제가 제 손을 위해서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할게요. 어, 종이 안 쌓여 있으니까 이쁘긴 한데 손에 엄청 엄청 묻으니깐요. 그죠? 제가 요런 색 한번 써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이 색은 약간 약간 무슨 색이냐? 베이지랑 노란색이랑 섞인 그런 색. 약간 겨자, 겨, 얘가 겨자. 얘가 겨자. 얘는 조금 더 톤 다운된 색. 아, 열 시 두 시님은 좀 바쁘신가 봐요. <laughs> 열 시 두 시님이 사주신 반지. 벗은 게 더 예뻐요. <laughs> 맞아요. 그죠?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직 다 이거는 그냥 샘플이긴 한데 이렇게 안, 안이 조금 그 비치는 이런, 이런 종이를 좀 구하는 중이에요. <clears throat> 자, 오늘은 우리 신랑이 아니 지금 내 그림 그리기 전에 그냥 근데 조금 몇 개 얘기해도 돼요? 여러분. 하, 제가 아홉 시 수업이잖아요. 진짜 집에 집에 여덟 시, 여덟 시 오십 분에 왔어요. <laughs> 집에 어, 여덟 시 오십 분에 도착해가지고 진짜 급하게 들어왔어요. 한숨은 아니고 지금 아, 숨 돌릴 겨를 없이 이 방송을 켜가지고요, 여러분. <laughs> 여러분, 여러분. 그래가지고요. 그렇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숨 고르기 하면서 그림 그리기 전에 한번 숨을 몰아쉬어봤어요. 그리고 약간 목이 쉬었네요. 그리고 제가 시계를 벗을 시간도 없었네요. <laughs> 시계를 좀 벗을게요. 어, 다룸님, 저도 지금 집 가고 있어요. 배는 안 고파요. 밥은 먹었거든요. 엄청 급하게. 아, 유미님, 변유미님, 안녕하세요. 윰, 윰님이다, 윰님. 금시계. <laughs> 금은 아니에요. <laughs> 김옥돌님 기다릴 수 있어요. 감사해요. 자, 요렇게. 이 예쁜 색으로 제가 있잖아요. 어, 약간 이 노란색 계열에 약간 빠진 것 같아요. 너무 예뻐가지고. 오늘 약간 흐드러지게 한번 해볼게요. 그리고 이, 이, 이 질감을 좀 보시라고 그려지는 질감 엄청 부드러운 거 느껴져요? 부드러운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셨으면 좋겠어. 여러분들한테 느껴지면 좋겠어. 근데 이게 그냥 노랑이 아니거든. 약간 연한 주황이 섞여 있는 노랑에 사실 핑크를 두 방울 떨어뜨린 그런 색이거든요.
이렇게. 이게 아마 색마다 조금 다를 텐데 어 약간 오일리하면서 부드러울 수 있고 그냥 부드러울 수 있잖아요. 근데 약간 부드러움에 좀 도, 중점을 뒀어요. 이게 너무 오일리하면 빨리 다르니까. 짭짭 소리는 나요. 나긴 나요. 자, 보세요. 들어보세요. 에이에스엠알. 나죠, 짭짭. <laughs> 짭짭 소리 나요. 웃기다. <laughs> 엠엠와이님 누구예요? 나 처음 보는데 짭짭 소리 나요. <laughs> 엄청 웃기네. 엄청 웃기네. 너무 웃겨요. 어, 네, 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여러 가지 그림을 요, 이것도 그려보고 저것도 그려보고 좀 약간 그런 식으로 해볼게요. 오늘은. <laughs> 들었어요. <laughs> 진짜 웃긴다. <laughs> 요거는 약간 흰색은 아니고 핑크빛이 나는 흰색이에요. <laughs> 핑크빛이 나는 흰색 미쳤죠? 우리 집 애기가 짭짭짭 따라하네요. <laughs> 자, 여기에 이렇게 좀 밝은 색을 추가해 줄게요. 흰색을 올리면 더 하얗게 잘 올라오겠죠? 이 색은 흰색은 아니어가지고. 하지만 문교 소프트 오일 파스텔이 아니고 크레파스이신 분들은 흰색 올리면 요 정도는 올라갈 거예요. <laughs> 밥 먹을 때 소리 내는 사람 제일 싫어하는데, 어, 스튜디오님 우리 우리 신랑이랑 비슷하다. 우리 신랑도 밥 먹을 때 소리 내는 사람 엄청 싫어하거든요. <laughs> 극혐, 극혐이에요, 극혐. <laughs> 자, 이, 이, 이 초록색은 진짜 내 문교 소프트 오일 파스텔 좀 한번 펴볼까? 이거 근데 특정 브랜드랑 이렇게 좀 비교하면 좀 그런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좀 이해에 도움이 되시라고 이해에 도움이 되시려고 되시라고 요 이백사십이 번 있잖아요, 여러분. 이백사십이 번이 있으면 자, 요런 색이 있고요. 요런 색이 있고요. 요런 느낌이에요. 엄청 예쁘죠? 근데 저 사실 초록색 더 있어요. 그래서 한 그러니까 완전히 다른 쪽이죠. 다른 느낌이에요. 그러니까 색이 겹치지 않도록 하려고 되게 노력했어요. 그러니까 똑같은 색이라기 색을 안 만들려고 노력했어요. 대부 왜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이 의미가 있을 거니까. 그래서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. 자, 그냥 초록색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해도 됩니다, 여러분. 자, 여기서요, 여러분. 여기 위에 있는 얘, 얘. 어, 근데 나 스튜디오님 오늘부터 못 오시는 줄 알았는데 오늘까지예요, 스튜디오님. 자, 여기서 선을 얇게 그어서, 아, 스튜디오님 오늘 이거 보시다가 어, 어떡해. 그렇구나. 은주님 안녕하세요. 출근 시간 삼 분 전. <laughs> 잠깐 오신 거구나. 안 그래도 계셔서 나 깜짝 놀랬네. 자, 이렇게 그어주는 거예요. 어, 이거 이렇게 안 보이네. 삼 기 처음 라방. 화상으로 모든 교직원의 이와 <laughs> 연수 수업하고 있어요. 아, 어떡해 정말. 자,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얘한테 만나주는 거예요. 이 분 남았어요. <laughs> 엄청 쫄깃쫄깃하네요. <laughs> 쫄깃쫄깃한. 어, 은주님도 첫 라방이시군요. 엄청 두 개의 라방이 돌아가고 있네요.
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저는 선도 긋는 걸 좋아해서 약간 너무 오일리하면 또 선, 선이 또 조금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런 텍스처를 만든다고 조금 그랬어요. 근데 이거 되게 블렌딩도 되게 잘 돼요. 오늘, 오늘 인스타 안 켰어요. 스튜디오님 조심히 가세요. 오늘은 후리지아는 아니고 후리지아는 아니고 우리 신랑이 꽃을 사줬는데 이 꽃이 아니 이거 하나 떼가지고 보여주려고 하는데 잘 안 되지. 안 되겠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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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요, 여러분. 어, 오늘 어, 어. 자, 자, 여러분 이거 보여요? 여러분 이거 보여요? 여러분?